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경식 목사님 열정이 얼마나 강하신지 저 단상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잘못하면 저 부산까지 내려가시겠어요. 네, 아무튼 연세가 있으신데도 그 열정 대단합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문제인데요. 나쁜 놈은 정말 손학규가 나쁜 놈 아닙니까, 여러분? 손학규 그럼 정말 나쁜 놈이죠. 우리가 정치하다 보면은 자기 당선되기 위해서 이속을 챙기고 이익을 위해서 권력을 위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이 시기는 말이죠. 그걸 따지면 나라가 망하는 시기인데 그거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손학규 이놈 정말 나쁜 놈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바쁘신데도 또 나오신 분이 계시죠. 제가 중간중간 멘트를 맺겠습니다만 요즘 활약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우리 그 이계성 회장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대수천 우리 이계성 회장님 입에서 이쁜 고민정이를 잡아 죽여야 된다는 말씀 원래 제가 처음 듣습니다. 아, 지금 저는 요즘 정말 존경스러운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 하면 아, 윤석열입니다. 참 정말 잘못 생각해서 정말 미워할 뻔했는데 아, 요즘 참 존경스러운 인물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이 응원 한번 합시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 나라를 바로 잡아줄 거라 이렇게 믿습니다. 자, 다음에 모실 분은요, 국민안전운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전정환, 어, 우리 참전용사시고 계령 출신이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십니까? 전정환 선생님 앞으로 좀 나오십시오. 자, 우리 전정환 선생님께 한 번 더 박수 쳐드리세요. 아, 지금 그 우리가 살림을 살다 보면 저 나이가 얼마 되진 않았는데요. 마누라가 이쁜 구석이 한 군데는 있어야 같이 사는 거 아닙니까? 남편도 마찬가지예요. 이쁜 구석이 한 군데는 있어야 그래도 그거 믿고 사는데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 보면 어느 한 구석 마음에 드는 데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없죠. 그래서 문제는 더 심각합니다. 이것을 이혼해서 내쫓자니 자식이 걱정이 되고 이 나라에서 쫓아내고 죽이자니 참으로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문제가 있고 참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없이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조금 전에 여러분 우리 이계성 회장님께서 국가 부채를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천이 년도에 요 뒤에 서울시 의회 의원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 들어가니까 부채가 얼마냐면 서울시 부채가 십일조가 넘었습니다.
아, 일 년 예산이 십육 조인데요. 교육청 예산까지 합쳐서 십육 조인데 그동안 쌓여있는 것이 십일 조가 쌓여있더라고요. 엠비 서울시장이 들어와서 이걸 얼마까지 낮췄냐면은 부채를 일 조까지 낮췄습니다. 일 조까지 낮췄어요. 제가 행정을 담당해 있고 재정분과위원회이기 때문에 제가 잘 압니다. 원세훈 씨가 안기부장이 그 당시에 여기 예산실장이었어요. 같이 예산을 논의했던 그 장본인이었고 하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 저울, 지금 박원순이가 들어온 서울시 부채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삼십이 조입니다, 여러분. 삼십이 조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그 이계성 회장님께서 오십, 육십 조 국가 부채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천만의 말씀이요. 훨씬 넘습니다. 서울시가 삼십여 조 부채가 있는데 대한민국의 부채가 그밖에 없겠어요? 아마도 어, 상당히 유연하게 잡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그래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경제적인 문제고요. 제가 조금 더 언급해드리면 어, 우리가 이런 정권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가장 핵심적인 전략은 보수 대연합이 맞습니다. 왜 대연합을 이루어야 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도 똑같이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실 거라 믿고 예전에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저는 서울시 의원을 하다가 신학을 공부하고 칠 년간 전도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전도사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교회의 분열이 어디서 나왔냐면 삼십육 년간 식민지 시절에 신사참배의 문제였어요. 신사참배를 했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해방이 되고 나니까 기독교인들이 싸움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는 신사참배 끝까지 버티다가 감옥까지 가, 갔다 온 고통을 당했다. 너희들은 그 살고 싶어서 살기, 살고 싶어서 살기 위해서 신사참배를 했지 않느냐. 이걸 가지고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교회의 분열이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때 신사참배 끝까지 참여하지 않았던 세력들이 누구냐면 지금 부산에 가 있는 고신입니다. 고려신학. 이 사람들은 신사참배를 안 했어요. 그런데 아무튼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오늘 우리는 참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을 교훈 삼아서 지금 탄핵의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까? 보수의 분열은 탄핵에서 나옵니다. 교단의 분열은 신사참배에서 나왔던 그런 교훈을 지금 연관시킬 필요가 있다. 참회를 하면 용서할 준비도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조금 전에 어느 분께서 말씀하신 본인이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만의 죄가 있습니까?
노무현이 탄핵 시절에 철저하게 민주당 애들 국회에 들어놓고 목숨을 걸고 지켜냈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수진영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열중시하고 친박 친박 모두가 열중시하고 자기가 살겠다라고 지켜내지 못한 죄, 이것은 죄가 아닙니까? 이 사람들까지 포함해서 탄핵에 찬성했던 사람 포함해서 철저히 찬성하면 새롭게 용서를 하고 앞으로 나아가자. 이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이 전제가 돼서 보수 대연합을 이루어야만이 좌파 어느 한 곳, 어느 한 구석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는 이 좌파 세력을 무너뜨려서 자유 대한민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자유 대한민국이다. 이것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준비된 연사는 아닙니다만 사회자 직권으로 또 한 분 모시겠습니다. 강영근 실장님 어디 계세요? 아, 앞에 계시네요. 대불청 우리 강영근 실장님 나오셔서 평소에 점잖은 말씀만 하시는데 점점 강도가 높아지신 것 같아. 잠깐 모시겠습니다. 정말 다른 사람이 쉽게 생각하지 못할 좋은 말씀을 해주신 우리 강영근 실장님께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 네. 저희들은 어, 어제는 인헌고등학교 전교조 규탄 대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언젠가요, 목, 어, 목요일 날은, 수요일 날은 그 누구도 건드리지 않는 참여연대 앞에 가서 규탄 대회를 저희들이 했습니다. 자, 이런 세력들은요, 바로 우리가 척결해야 될 중심 세력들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는 민주노총이 망가뜨리고, 대한민국의 젊은 어린 학생들의 정체성은 교육원 전교조가 망가뜨리고, 대한민국의 청와대는요, 서울대보다도 유명한 명문대학 참여연대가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이번 조국과 같은 그런 사태가 일어났는데도 한마디 말이 없는 참여연대를 향해서 저희들은 강력히 외치고 왔습니다. 다음 주에 또 갈 텐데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좌파 정권이 서서히 무너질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오늘 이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우리 그 최명진 목사님 나오셔서 광고 한 말씀 드리고 또 시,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그 새한국의 강동구 집행위원장님이시죠. 자, 오늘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앞으로 우리의 길은 계속 갑니다. 모두가 해야 될 일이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저희들은 가야 합니다. 목소리만 크게 낸다고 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때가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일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또 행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구호를 한번 외칠 텐데요. 공지사항을 하나만 더 드릴게요. 저희들이 공정사회국민감시단에서 홀리씨드 버스킹 교회를 설립해서 마로니에 광장에서 요즘 다섯 시부터 예배를 드리고 토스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다섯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인데요. 지금 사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지나가는 대학생들이, 광화문에 오지 않는 일반인들이 나와서 마이크를 잡고 얘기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또 우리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을 맞추어서 대화하다 보면 설득시키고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실 분들은 매주 목요일 날 마로니에 대학로에 있습니다. 혜화역 이 번 출구 나오셔서 오시면 여러분들의 소견을 또 깊이 받아들이고 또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자, 제가 구호를 한번 외치겠습니다. 있는 구호를 그대로 읽겠습니다. 탄핵 참에 있는 우파 대연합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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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른미래당의 맹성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문재인 좌파 정권은 퇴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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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끝나는 시간 또 저 앞에 가서 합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가시면서 저희들은 항상 어려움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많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